완벽한 속옷 세탁 솔루션, 당신의 세탁 생활을 완전히 바꿉니다. 여행과 아파트 생활의 완벽한 짝꿍 여기 있어요. 좁은 공간에서 대형 세탁기 다루기 힘드신 분들, 여행 가면 세탁 때문에 고민 많으셨죠? 15리터 미니 휴대용 세탁 건조기가 딱이에요. 접이식이라 작은 공간에 쏙 들어가고 아파트나 여행 중에도 척척 사용할 수 있답니다. 셔츠나 다운 같은 다양한 옷도 전용 프로그램으로 깔끔하게 해결. 그리고 에너지 효율 1등급이라 경제적이고 지구도 아낄 수 있어요. 사용해본 분들 얘기 들어보면 공간 절약 확실하고 여행 때마다 세탁 문제 싹 해결해준대요. 지금 바로 15리터 미니 휴대용 세탁 건조기로 공간과 시간 절약하세요. Hello 여러분, 좁은 공간에서 세탁과 건조가 필요하신가요? 매일 속옷이나 양말 돌릴 때 부피 큰 건조대 넘나 귀찮으셨죠? 하오인마의 완전 자동 드럼형 속옷 세탁기 미니로 그 고민 끝. 세탁과 건조 한 번에 가능해 두 번 일할 필요 없어요. 공간도 거의 안 차지해서 작은 공간에도 딱이지요. 매일 속옷과 양말을 깨끗하게 관리하세요. 사용자들은 이 기능이 엄청 편리하다고 해요. 특히 작지만 강한 세탁 효과에 만족한답니다. 작지만 강력한 하오인마로 더 편리한 생활을 누려보세요. Hello! 작지만 알찬 해결사 등장, 바로 창고 속옷 세탁기야. 좁은 공간에 세탁기 놓기 힘들다면, 기숙사에서 세탁할 곳이 부족하다면 걱정 마세요. 창고 속옷 세탁기는 작고 다양한 모델로 선택 가능해요. 휴대용이라 어디든 쉽게 이동할 수 있고 작은 공간에서도 설치가 아주 간편하죠. 더블 배럴 기능으로 다양한 옷감도 완벽 처리하고 공간까지 절약 가능. 사용자들이 작지만 강력해라며 칭찬 중이고 기숙사 생활의 필수품이라고 하네요. 창고 속옷 세탁기로 작은 공간에서 세탁 고민 싹 해결해봐요.